안녕하세요. 진해불로초입니다. 오늘은 화살나무를 소개하겠습니다. 화살나무는 노박덩굴과에 속하는 낙엽관목이며 전국의 낮은 산기슭이나 들판에 흔히 자라는데요. 저 역시 산행을 하다 보면 가끔씩 보게 됩니다. 화살나무는 단풍이 너무나 아름다워 정원이나 공원 등에 조경수로 많이 심어지고 있습니다. 화살나무는 특이한 가지에 세로로 달린 코르크질의 작은 날개가 화살처럼 생겼다 하여 그 이름이 붙여졌답니다. 줄기에 붙어있는 날개 생김새가 특이해서 귀신이 쏘는 화살이라는 뜻도 있어 한약명으로 귀전우라고 하며 홑잎나무, 회잎나무, 참빗살나무, 참비나무, 참빛나무라 합니다. 동의보감에서는 화살나무를 위모라고 하여 성질은 차며 맛은 쓰고 독이 없다. 고독, 시주, 중악으로 배가 아픈 것을 낫게 한다. 사기나 헛것에 들린 것과 가위 눌린 것을 낫게 하며 뱃속에 있는 충을 죽인다. 월경을 통하게 하며 징결을 해치고 북루, 대하, 산후 어혈로 아픈 것을 멎게 하며 풍독으로 부은 것을 삭이고 유산시킨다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른 봄에 홑잎나물이라 부르는 새순을 나물로 먹고 날개와 뿌리껍질은 약재로 쓰이며 엄나무와 마찬가지로 귀신이 무서워하는 나무로 여겨 귀신을 쫓는 데 사용하기도 했답니다. 가시가 박혔을 때 화살나무의 날개를 태워 재를 만들고 여기에 밥풀을 넣어 짓이겨서 가시가 박힌 곳에 바르면 쉽게 빠진다고 합니다. 화살나무의 효능이 여러가지가 있는데요. 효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효능, 당뇨병 개선. 화살나무에 함유된 상아초 나트륨이라는 성분은 혈당을 정상적으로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성분입니다. 화살나무를 섭취하면 인슐린의 분비를 원활하게 하여 당뇨병을 개선하고 조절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효능, 혈액순환 개선. 동의보감에 의하면 화살나무는 혈액순환을 좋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개선되면 고혈압, 동맥경화, 뇌졸중 등 각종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효능, 항암작용. 화살나무에는 케르세틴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하여 민간에서는 위암, 식도암 등의 각종 암을 예방하는 용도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네 번째 효능, 신경 안정시킨다. 화살나무 달인물을 꾸준히 섭취하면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평소에 예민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가벼운 불면증을 앓고 있는 사람에게 좋은 효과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효능, 복통 완화입니다. 화살나무는 뛰어난 항균작용과 항염작용을 가지고 있으며 장의 독과 열을 제거하고 염증을 낫게 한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효능, 부인병 개선. 화살나무는 어혈과 혈관계 질환에 탁월하고 생리불순이나 자궁출혈, 산후질혈 등에 사용되며 여성들이 복용하면 자궁을 튼튼하게 하고 염증을 가라앉혀 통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건강에 도움되는 화살나무 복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화살나무를 이십에서 삼십 그램을 물 이 리터에 넣고 끓여냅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인 후 한 시간 정도 더 달여서 물의 양이 이분의 일 정도로 줄어들면 건더기를 걸러내고 식힌 후 냉장 보관하여 하루에 이에서 삼 회 정도 나누어 먹으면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화살나무 부작용도 있다고 하는데요. 알아보겠습니다. 화살나무는 성질이 차가우므로 평소 냉증을 앓거나 위장 건강이 나쁜 사람은 복용을 피해야 하며 화살나무의 열매는 설사, 구토, 복통을 유발하므로 함부로 먹어서는 안됩니다. 특히 임산부에게는 좋지 못하므로 복용을 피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화살나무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추천 꾹 눌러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진해 불로초였습니다.